요한복음 은혜365 일백아흔여덟 번째 시간입니다. 먼저 찬송가 313장 내 임금 예수 내 주여, 찬양사역자 이종진 목사님의 찬양으로 함께 은혜 받겠습니다.
내 임금 예수 내 주여, 이 죄인이 주님 앞에 한없는 은혜 받고서 내 생명 모두 드리오니 그 풍성하신 은총을 주 내게 내려주소서. 내 임금 예수 내 주여, 내 허물은 덮으시고 주 십자가에 흘리신 그 피를 믿는 마음 보사 내 중한 죄를 사하여 참 평안한 맘 주소서. 내 임금 예수 내 주여, 주 은혜에 감격하여 한없는 감사 찬송을 내 주님 앞에 드리오며 내 맘과 정성 다하여 늘 기뻐하며 살리라. 내 임금 예수 내 주여, 이 마음과 이 천한 몸 그 보배 피로 값주고 주 친히 사신 것이오니 나 이제 사나 죽으나 주 따라 살리라.
아멘. 오늘의 말씀은 요한복음 10장 35절 36절 말씀입니다. 성경은 폐하지 못하나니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사람들을 신이라 하셨거든. 하물며 아버지께서 거룩하게 하사 세상에 보내신 자가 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는 것으로 너희가 어찌 신성모독이라 하느냐. 하나님 성품을 갖는 은혜입니다. 예수님은 당신을 하나님과 하나라고 하는 바람에 유대인들로부터 신성모독으로 몰려 돌을 맞기 직전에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율법을 들어서 유대인들을 나무라십니다. 시편에서 하나님이 백성들을 향해 신이라 칭하신 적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성경이 사라지지 않을 것이며 사람들에 의해서 없어지지 않을 것이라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말씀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사라지지 않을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주어졌으므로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입니다. 진리의 말씀이 우리에게 주어졌고 우리는 자유를 얻었습니다. 자유를 주는 은혜의 말씀입니다. 성경에서도 하나님은 말씀을 받은 사람들을 신이라 칭하셨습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사람들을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한 사람, 하나님의 뜻을 아는 사람, 하나님의 능력을 부여받은 사람이라 인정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받으면 세상 사람보다 높고 깊은 능력을 소유합니다. 사람이 사람의 능력을 인정할 수 있지만 하나님이 보증하실 때가 진짜 능력입니다. 하나님은 말씀을 들은 사람을 당신의 성품에 참여했다고 보증하십니다. 이러한 보증이 은혜입니다. 예수님을 믿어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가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하는 은혜를 얻었습니다. 성경에서 하나님의 백성을 신이라 칭하였다면 하나님의 아들로서 세상에 오신 분도 신이라 칭함이 당연합니다. 하나님은 아들을 이 땅에 보내셨고 거룩하다고 인정하셨습니다. 아들은 땅에서 하나님의 뜻을 말하고 행하셨습니다. 아들은 사람들에게 생명을 주는 일에서 목적과 방향이 아버지와 하나입니다. 그리고 존재성까지도 하나입니다. 아버지와 아들은 위격만 다를 뿐 하나님으로서의 아버지와 하나인 존재입니다. 그래서 아버지와 하나라고 하신 예수님의 말씀은 신성모독이 아닙니다. 아들이 우리에게 오셔서 하나님의 성품을 갖게 하시니 은혜입니다.
주님은 아버지의 성품을 갖게 하는 은혜를 주셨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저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시며 주께서 하나님의 존재성을 보여 저희에게 하나님의 성품을 갖게 하신 은혜에 감사합니다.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